십팔 장은 바벨론이 패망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일 절부터에 의하면 천사가 내려오면서 큰 권세를 가지고 그 영광으로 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그 천사가 전달한 내용이 뭐냐? 힘찬 음성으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었죠. 바벨론이 무너지기 마지막 이제 전에 천사가 내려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이미 본 것처럼 천사는 내려올 때 큰 권세를 가졌고 큰 영광을 가져서 세상을 환하게 비출 정도로 대단한 것 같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가 내려오면서 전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반면에 음녀는 하나님이 마흔두 달 동안 얼마든지 활동하도록 놔두니까 큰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가 내 것인 양 그 권세로 사람들을 핍박하고 예수를 없애려고 하고 마리아를 핍박해서 없애려고 하고 사람들을 죽이고 사람들을 자기에게 숭배하게 하고 말을 듣지 않으니까 짐승의 표를 주어서 그 짐승의 표를 가진 사람들만 매매하게 하고, 이게 음녀, 큰 용, 음녀가 하는 짓이었죠. 그런데 천사는 그거보다도 더 큰 권세를 가지고 큰 영광 중에 세상을 환하게 비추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만 전한다. 이게 음녀와 천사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그런데 그가 큰 성이 무너졌다고 할 때 그 성에서 나오는 거는 뭐냐면 귀신의 처소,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그리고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이곳이 큰 성 바벨론이었습니다. 성이 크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보여지는 것, 거기서 볼 수 있는 것은 귀신, 더러움, 가증함, 그런 것밖에 없는 성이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무너지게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땅의 왕들이 음녀랑 같이 음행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일하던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말미암아서 치부하였죠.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거하는 곳 큰 성 바벨론, 그들이 치부한 곳 큰 성 바벨론, 거기에서 있을 거는 하나님의 은혜는 없고 음행과 치부, 각종 더러운 것만 가득하죠. 그래서 사 절에서 다른 천사의 음성이 나면서 거기서 나와라. 그렇게 얘기했죠. 거기서 빨리 나와라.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고 여기 계시는 거죠. 거룩한 곳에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빨리 나와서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아라. 결국 음행이 가득하고 각종 더러움, 가증함, 역겨움이 가득한 그곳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곳이므로 빨리 나와야 되는 곳입니다. 아무리 부가 많아도, 아무리 권세가 많아도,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기서 나와라. 거기는 죄에 가득한 영들이 있어서 그 영들의 거하는 곳에 같이 있다가 같이 너희들이 그 죄에 참여하게 되니까 나와라. 거기는 재앙이 가득하니까 재앙 받을 곳에서 나와라. 이게 천사들의 두 천사의 이야기예요. 첫 번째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와서 이 성이 망한다는 얘기고, 두 번째 천사는 거기에서 빨리 나와라, 그 얘기를 전해주는 겁니다. 그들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불의한 일을 기억하셨다 그랬습니다. 오늘 육 절 계속해서 보시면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음녀를 비롯한 음행을 하는 땅의 왕들, 그리고 그들의 사치한 세력으로부터 치부하였던 모든 자들, 음행과 더러움이 가득한 곳에 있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 천사를 통해서 주는 게 뭐냐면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라. 음행을 했느냐? 음행 가운데 살게 해라. 이미 우리는 초대교회의 일곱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이세벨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세벨의 그 음행에 취하였던 사람들이 음행에 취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한다. 여러분, 음행에 취했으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너 음행에 그렇게 취해 있어? 그러면 그 침대에서 내려오지 마. 거기서 죽을 때까지 음행하고 살아. 하나님께서 음행하는 자들에게 그럼 너는 죽을 때까지 음행하고 살아. 하나님을 멀리 떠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너는 죽을 때까지 떠나서 살아. 네가 한 그대로 네가 하고 살아.
설교 제가 준비하면서 그 얘기 생각은 안 했는데요. 갑자기 설교하면서 생각나는데 우리 엄마 얘기, 우리 엄마 얘기 옛날에도 한 적이 있는데 저희 엄마가, 저는 말씀, 말, 엄마 말을 잘 들었던 것 같은데요. 가끔 엄마가 화가 났었나 봐요. 그러면 엄마가 꼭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너 꼭 이 다음에 너랑 똑같은 애 낳아서 키워봐. 아, 저, 저 같으면은 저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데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똑같은 그 행위를 당해본다. 사기를 치던 사람들은 넌 평생 사기만 치고 살아. 그런데 사기만 치고 살고 그 끝은 어떠냐? 멸망으로 가는 거죠. 음행했느냐? 음행의 끝은 너도 음행이야. 계속 음행해. 좋은 것 같지? 굉장히 재밌는 것 같지? 신나지? 음행 끝까지 하면서 살아. 오늘 여기 육 절 보세요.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돌려줘라. 그래서 결국은 그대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을 비방했으므로 너 그러면 끝까지 비방하고 살아봐. 결국은 그 비방으로 인해서 멸망길로 가는 거죠. 두 번째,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어라. 이제는 갑절도 나오죠. 행위가 무엇이든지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어라. 세 번째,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섞은 잔이 뭡니까? 섞은 잔에는 우리가 이제 폭탄주를 생각하면 딱 맞아요. 폭탄주를 할 때는 우리 흔히 뭐 저는 이제 술을 안 마시니까 잘 모르지만 이제 텔레비에서 이제 하는 얘기 들어보면 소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소주랑 맥주랑 섞어서 마시는 거. 어떤 사람은 양주랑 뭐 소주를 섞어 먹는 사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폭탄주가 그렇게 또 맛있대네요. 엄청 독하고 뭐 그런가 봐요. 그런데 그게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지만 그렇게 섞어서 마시면 몸이 상하죠. 어제 뭐 김일아 씨 얘기가 뭐 스타다큐에 나오길래 잠시 봤더니 그 옛날에 이제 영화배우 김, 김일아 씨가 아, 뭐 정말 정말 인생을 저렇게 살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제가 보면서 어, 웃으면서 봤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젊었을 때 그렇게 술을 좋아했대네요. 술을 좋아했는데 삼 박 사 일을 잠 안 자고 먹었답니다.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속이 안 좋고 건강 상할 텐데 그랬더니 한 삼, 사 년 먹었더니 같이 먹던 사람들이 죽더래요.
그렇죠. 하루 이틀이야 견디지만 그 간이 견뎌내겠습니까? 해독작용을 못하는데 술독이 올라가지고 되겠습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섞은 잔에다가 갑절이나 섞어줘라. 결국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너희들은 그대로 다 살아. 그 행위대로 다 받아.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아까 거기서 나오라. 이 표현을 기억하면 진짜 좋아요. 거기서 나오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거기서 나와. 사 절에 나오잖아요. 사 절에. 사 절에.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거기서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고 그랬잖아요. 거기 있다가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서 그에게 주어라 얘기했어요. 칠 절 볼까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러니까 세상 살면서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사치를 했죠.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사치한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줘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을 무엇으로 살았든지 그만큼 그대로 돌려줘라. 하나님의 심판이 돌려주는 심판이죠. 똑같이 같은 양으로 돌려주는 거죠. 칠 절 하반절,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음녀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녀가 마음에 말하는 겁니다. 마음에, 자기 마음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여러분, 여왕과 과부를 비교해 줬습니다. 음녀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여왕이랍니다. 여왕. 세상 사람들 나를 떠받들어 줘야 되고 내가 대단한 권력을 가졌고, 그도 그럴 것이 십칠 장에서 이미 나왔잖아요. 음녀가 입은 옷은 자줏빛 옷과 붉은빛 옷을 입었고 그의 몸에는 금과 보석과 진주로 치장하였고 그의 손에는 금잔을 들었을 만큼 대단한 사치를 누리고 살았고 권력으로 많은 물 위에 앉아 있었다. 많은 물은 열방과 백성이라 그랬잖아요. 모든 나라 위에 앉아 있고 모든 사람들 위에 앉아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죠. 그게 여왕이죠. 나는 여왕이요 과부가 아니라. 과부는 애통하면서 괴로우면서 하루하루 살 걱정을 해야 될 텐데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도대체 이런 환난을 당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칠 절 하반절 다시 볼까요? 그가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 스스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가 마음에 이르기를 스스로 말하는 겁니다. 스스로. 스스로 말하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보거든요. 여러분, 거지 나사로 얘기를 우리가 알잖아요. 거지 나사로가 살아생전에 부잣집 가가지고 잔치상에서 떨어지는 것들을 주워 먹었습니다. 개들이 그 거지 나사로의 몸에 나 있는 욕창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개들이 그거를 핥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죽었을 때 아브라함과 거지 나사로의 운명이 바뀝니다. 아브라함은 거지 나사로를 품에 안았, 안았, 안았지만 부자는 저 큰 강 건너편 음부에 있었습니다. 부자가 가만히 보니까 거지 나사로가 저기 아브라함의 품에 있거든요. 아니, 왜 나는 여기 있어요? 나도 좀 건너가게 해주세요. 너는 안 된다. 너는 안 된다. 그러니까 부자가 갑자기 생각이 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내 자녀들도 이렇게 나처럼 오겠네? 그럼 잠시 시간을 좀 주시면 제가 가서 우리 자녀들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나처럼 살지 말라고 얘기하고 올게요. 그랬더니 안 된다. 이미 많은 선지자들이 얘기했고 많은 사람들이 다 얘기해 줬는데 네가 안 들었을 뿐이고 그들도 안 들으면 이렇게 되는 거다. 여러분 보세요. 부자는 나는 이 땅에 살면서 부족함이 없다 그랬고 다 누렸다 그랬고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아니래요. 하나님은. 음녀가 나는 여왕이요 과부가 아니라 내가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아니래요. 하나님은. 그래서 중요한 게 뭐라 그래요? 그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생각이 그렇대요. 나는 아니래요. 나는 여왕이래요. 하나님은 네가 여왕인 게 무슨 상관이 있어? 네가 사치한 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잖아요.
네가 권세를 가진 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뭐라고 평가하느냐가 문제지 내가 나를 뭐라고 평가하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왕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왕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세상의 권력을 안 가져도 괜찮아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만큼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뭐라고 하시느냐, 하나님이 내게 주실 상급이 뭐냐가 중요한 것이지 세상적 기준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뭐라 그래요? 내, 그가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받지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하니 아무 쓸모없는 거죠. 여왕이면 어떻습니까? 과부면 어떻고. 그래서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자족의 은혜를 알아야 돼요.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가끔 그게 있어요. 뭐, 뭐가 있느냐? 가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이 얼만큼이냐 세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이 얼만큼이냐를 잊어버리고 항상 어떤 생각을 하냐면 더 가질 거, 더 해야 될 거, 요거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당장에 뭔가를 갖고 싶고 당장에 뭔가를 하고 싶고 그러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내게 주신 복이 얼만큼인지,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만큼인지 세볼 필요가 있어요. 생각해보면 은혜가 진짜 크거든요. 망하는 과정에서도 싹 다 망하지는 않았거든요. 힘드는 과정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잘 살아왔거든요. 완전히 망해가지고서, 그래가지고서 도저히 삶에 희망이 없어가지고 죽게 될 정도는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아주셨구나라고 생각해보면, 아, 하나님의 복이 내가 잘못 선택해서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복이 나에게 임해서 그나마 나를 이렇게 붙들고 계셨구나. 다 망하게는 안 하셨구나. 다 무너지게는 안 하셨구나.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자녀에게 주신 은혜, 삶에 주는 은혜, 그런 은혜를 주셨구나. 하나님의 주신 복이 얼마나 커요. 여러분, 여왕처럼 살 필요가 없어요. 여왕처럼 산다고 뭐 얼마나 다 달라져요? 하루에 다섯 끼 먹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래요. 팔 절 볼까요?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여러분 여왕으로 산대요 자기가. 그런데 그에게 재앙이 하루 동안 임해요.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니 곧 뭐가 오나 볼까요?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자, 그런데 팔 절 다시 봐요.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지, 이르리니 곧 사망과 그 다음에 뭐죠? 애통함. 그 다음에 흉년이에요. 그런데 다른 단어가 아니라 애통함을 보세요. 애통함이 하루 동안 임한대요. 그런데 칠 절을 다시 가서 그가 마음에 이르기를 하반절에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는 애통함을 당하지 않을 거래요. 그런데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임하는데 그 중에 사망도 임하고 흉년도 임하지만 애통함도 임한대요. 나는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애통함을 당한대요. 그런데 바벨론이 가지고 있는 게 그렇게 많고 여왕이었고 뭐 대단하죠. 그러나 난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않을 거야. 그래도 애통함을 당한다는 겁니다. 팔 절 하반절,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제 불에 타서 죽는 거죠. 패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은요, 항상 끝을 보고 살아야 되는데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가는 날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는 날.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니까요. 여러분, 이 땅은 결코 전부가 아니에요. 히브리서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이 땅이 나그네의 길이요, 외국인의 길이라고 얘기했어요. 잠시 왔다 간다 그랬어요. 잠시 동안. 우리가 살아도 백 년 살아요. 뭐 백, 백 살 넘으면 뭐 대단한 것 같아도 그래 봐야 뭐 골골하면서 우리는 백 년 살아요. 백 년 살면 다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끝에 하나님 앞에 가요. 음녀로 살면서 애통함을 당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애통함이 오네요. 불에 살라서 죽는다네요. 자, 구 절부터 십 절까지를 볼까요? 이제 구 절부터 십 절은요, 이제 애가가 나오는데요. 애가가. 애가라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 우리 하면 생각했잖아요. 예레미야 애가. 애라고 하는 것은 애통한다 그 말이에요. 막 엉엉 운다, 뭐 통회자복하듯이 막, 막 우는 것이 애죠. 가는 노래, 노래죠. 막 엄청 통곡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애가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가 엄청 통곡하면서 우는 노래, 시 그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는요, 시예요, 시. 시.
영어로는 lamentation. Lamentation은 뭐냐면 이 사람이 죽었을 때 곡하는 거 있죠? 이 곡하는 노래가 lamentation이에요. 애가. 그런데 이 십팔 장에 애가가 세 개가 나와요. 세 개가. 먼저 보시면 구 절에 나오고 십칠 절에도 나오고 뭐 그래요. 자, 한번 볼까요? 십일 절, 십칠 절 나와요. 구 절을 보시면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그러면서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이게 노래예요. 이게 이게 애가예요. 누가 부르는 노래냐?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부르던 노래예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애가는 십일 절에 나와요. 십일 절에 보면 누가 애가를 부르느냐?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러면서 십오 절에 애가가 나와요. 십오 절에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두 번째는 누가 애가를 부르느냐? 치부하던 상인들. 십칠 절, 십칠 절 뒤쪽이긴 한데 십칠 절 보세요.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다음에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자, 선원들과 선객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 애가를 부르는 겁니다. 십팔 절 하반절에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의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막 그러면서 애가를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 세 번의 애가가 나옵니다. 세 번에. 세 번에. 그 중에 첫 번째가 누구냐? 구 절 십 절입니다. 구 절을 다시 가서 보시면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 어디 나와요? 삼 절에 나오죠. 삼 절에. 삼 절 보세요. 삼 절을 보시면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무너질 때 두 부류가 나오는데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다.
하였으며, 땅의 왕들이 음녀와 함께 음행했죠. 삼 절 하반절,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그래서 땅의 왕들과 땅의 상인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구 절에는 땅의 왕들이 나오는 겁니다. 음행했던 사람들이 외치는 겁니다. 뭐라고 외치느냐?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구 절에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땅의 왕들이 음행할 때는 얼마나 좋았어요. 음녀랑 붙어 먹을 때는 얼마나 좋았어요. 뭐 세상을 다 가졌죠. 내 맘대로죠. 아무 데나서나 가서 음행도 하고 뭐 왕들이니까요. 뭐, 뭐 엄청나게 좋았죠. 그런데 바벨론이 멸망할 때 땅의 왕들이 가슴을 치며 울고 통곡하면서 고통을 무서워하면서 외치는 겁니다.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왕이 생각할 때는 한 시간 만에 끝난 거예요. 이 모든 게. 그 모든 영화가 한 시간 만에 끝나버린 거예요. 그동안 재미봤던 거 한 시간 만에 싹 다 사라진 거예요. 눈물바다가 되고 고통이 되고 가슴을 치고 그렇게 하면서 한 시간 만에 망하였다 이야기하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은 것처럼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 음녀처럼 여왕으로 살 필요는 없으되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면 하나님께서 그에 맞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지. 뭐 치부를 하고 많이 가지고 뭐 대단하고 그런 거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의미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오늘도 우리가 은혜 하나만 가지고도 감사하고 행복할 수 있는 우리가 받은 복, 하나님 앞에 받은 것을 세어보면서 그것에 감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팔 장을 통해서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한 천사는 하나님의 권세도 가지고 영광을 가지고 내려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한 천사는 거기에 있으면 죄가 가득하니 죄에 참여하지 말고 거기서 나오고 재앙들을 받지 않기 위해서 거기서 나오라 이야기하던 천사의 음성.
결국은 그곳에서는 음녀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애통함을 받고 그 모든 재앙이 하루 만에 이루어지면서 모든 것이 끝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세상의 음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기뻐하고 내게 주신 복이 무엇인지를 세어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기억하며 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기도를 다 응답해 주시기 원하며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특별히 연일 계속되어지는 이 리모델링 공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지금까지도 아무런 어, 사고 없이 잘 하게 하신 거 감사하고 앞으로도 끝날 때까지 하나님 사고 없게 하시고 하자 없게 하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어서 성도들에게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큰 유익이 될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든지 우리가 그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